저는 정지훈이라고 합니다. 올해 예순아홉 살이고 일본 시마네현의 작은 해안가 마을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서울의 명문 고등학교 교감으로 일했던 사람이 지금은 일본 시골 마을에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다니 제 인생도 참 예측할 수 없었네요. 제 이야기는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 일 퇴직식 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서울 강남의 한 고등학교에서 삼십 년 동안 국어교사로 그리고 마지막 삼 년은 교감으로 일했습니다. 퇴직식 날 교무실을 나서는데 묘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삼십 년 동안 매일 학생들의 웃음소리와 발자국 소리로 가득 찼던 학교가 갑자기 너무 조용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이 텅 비는 것 같았어요. 동료 교사들이 마련해 준 송별회에서 많은 축하를 받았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날 자리가 너무 괴로웠습니다. 사십 대 중반부터 청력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은퇴 당시에는 중등도 청력 손실로 보청기를 착용해야 했습니다. 시끄러운 식당에서 여러 사람이 동시에 말하면 무슨 내용인지 거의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결국 송별회 내내 웃는 척하며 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혼자 술을 마시며 생각했어요. 앞으로 남은 삼십 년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저는 스물여덟 살에 결혼했지만 이십 년 전에 이혼했습니다. 서로 성격 차이가 컸어요. 제가 책과 문학을 좋아하는 내향적인 사람이었는데 전 아내는 활동적이고 사교적인 성격이었거든요. 게다가 제가 학교 일에 몰두하느라 가정에 소홀했던 점도 있었고요. 아이들은 다 컸습니다. 아들은 마흔다섯 살로 미국 대학에서 교수로 일하고 있고 딸은 마흔두 살로 서울에서 회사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퇴직 후 처음 몇 개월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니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는 습관은 남았는데 그 이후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동창회에 몇 번 나갔지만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대화를 거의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국어 교사답게 말 한마디, 글 한 줄에 신경을 많이 쓰는 성격이라 점점 사람 만나기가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어느 날은 친구들이 내가 못 알아들은 말에 모두 웃을 때 억지로 웃으며 화장실에 가서 울었던 적도 있어요. 매일 집에서 혼자 책만 읽다가 가끔 딸이 전화하면 반가워서 한참을 이야기했지만 그것도 잠시뿐이었죠. 점점 더 고립되고 외로워졌습니다. 퇴직금으로 이억 오천만 원을 받았지만 그것만으로는 서울에서 편안한 노후를 보내기 어려웠어요. 집은 전세 팔천만 원짜리 아파트였고 사학연금이 매달 칠십오만 원 나왔습니다. 물가 비싼 서울에서는 생활비로는 부족했어요. 간단한 아르바이트라도 찾아볼까 했지만 청력 문제로 쉽지 않았습니다. 은퇴 후 대부분의 시간을 서재에서 보냈어요. 학창 시절부터 좋아했던 일본 문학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쓰메 소세키, 가와바타 야스나리 같은 작가들이요. 대학 시절 일본어를 취미로 배웠기 때문에 원서를 읽을 수 있었어요. 일본 문학의 정적이고 사색적인 분위기가 제 성격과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던 이천십팔 년 초 우연히 일본 지방 소멸에 관한 기사를 읽게 됐어요. 일본 시골 마을들이 인구 감소로 빈집이 늘어나고 외국인에게 헐값에 집을 판다는 내용이었죠. 특히 시마네현 한 마을에서 빈집을 칠백팔십만 원에 판매한다는 기사를 보고 가슴이 뛰었습니다. 이거다 싶었어요. 청력이 안 좋은 저에게는 조용한 시골이 더 편할 것 같았고 평생 동경해온 일본 문학의 배경이 된 그 한적한 풍경 속에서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바로 딸과 아들에게 일본 이주 계획을 말했습니다. 두 사람 다 크게 반대했어요. 아버지, 한국에서 전세도 있고 연금도 나오는데 왜 굳이 타국으로 가십니까? 언어도 다르고 의료 시스템도 다른데 혼자 어떻게 사실 거예요? 특히 한일 관계가 좋지 않은 시기라 걱정이 더 컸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항상 학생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가르쳤는데 정작 제가 안전한 삶만 고집한다면 제 인생의 마지막 장은 어떤 모습일까 생각했어요. 다음날 바로 일본 빈집 정보를 더 찾아봤고 시마네현 오오다시의 한 어촌 마을에 있는 빈집에 관심이 갔습니다. 인터넷으로 부동산 중개업체와 연락을 주고받았고 일주일 후 직접 일본에 가서 집을 보기로 했어요. 일본행 비행기를 타기 전날 딸이 울면서 말했어요. 아버지, 가시려면 가시되 일단 육 개월만 살아보고 결정하세요. 약속하세요. 그래서 한번 가서 육 개월만 살아보겠다고 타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처음 일본 시마네현에 도착했을 때 느낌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 동경하던 일본 시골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진 거예요. 푸른 바다가 보이는 언덕 위 마을, 오래된 나무집들, 좁은 골목길. 마치 소설 속 풍경이 현실이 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으로만 보고 계약한 집을 처음 방문했을 때의 충격은 잊을 수 없어요. 백 년이 넘은 목조 가옥이었는데 비가 새고 바닥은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화장실은 재래식이었고 부엌도 낡고 오래된 싱크대 하나뿐이었어요. 마을 이장님이 열쇠를 건네주며 정말 여기 사실 건가요? 라고 물었을 때 저도 잠시 망설였어요. 하지만 주변 풍경은 제가 상상했던 그대로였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언덕 위에 조용한 마을, 새소리와 파도 소리만 들리는 고요한 공간. 그래, 바로 이런 곳을 찾아왔던 거라고 생각하며 짐을 풀었어요. 퇴직금 이억 오천만 원 중 팔천만 원은 한국의 전세 보증금으로 남겨두고 이천만 원 정도를 집 수리에 투자했습니다. 남은 돈은 생활비와 응급 상황을 위해 저축해뒀어요. 사학연금이 칠십오만 원 나오는데 일본에서는 약 칠만 엔이었습니다. 일본 시골은 물가가 한국보다 저렴해서 최소한의 생활비로는 충분했지만 집 수리 비용과 의료보험 등 초기 정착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었어요. 지역 주민들의 도움으로 믿을 만한 목수를 소개받아 지붕과 바닥을 수리하고 화장실은 간이 수세식으로 개조했습니다. 모두 손수 디자인하고 일부는 직접 참여해서 만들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제가 직접 도배를 하면서 실수로 풀을 너무 많이 발라 벽지가 쭈글쭈글해진 거예요. 그때 옆집 할아버지가 와서 조용히 도와주셨는데 한마디도 못 알아들었지만 벽지 바르는 법을 몸소 보여주셨어요. 그런 작은 친절들이 모여 제 일본 생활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일본어는 대학 시절 취미로 배워서 읽고 쓰는 건 괜찮았지만 실제 대화는 다른 문제였어요. 특히 시마네 방언은 도쿄에서 배운 표준어와 달라서 처음에는 거의 알아들을 수 없었죠. 게다가 제 청력 문제까지 있어서 의사소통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처음 삼 개월은 정말 외로웠어요. 말이 통하지 않으니 깊은 관계를 맺기 어려웠고 문화적 차이도 컸습니다. 특히 쓰레기 분리수거 규칙이 너무 복잡해서 몇 번이나 이웃들에게 혼이 났어요. 어느 날은 재활용 플라스틱을 잘못 버렸다가 마을 청소 담당자에게 호되게 지적받았는데 무슨 말인지 정확히 알아듣지 못해 더 난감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매일 마을 카페에 나가 주민들과 대화를 시도했어요. 천천히 말해달라고 부탁하고 필요할 땐 종이에 적어서 소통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에서 온 선생님이라고만 알려졌지만 점차 제 이름을 기억해주는 사람들이 늘었어요. 특별히 기억에 남는 건 이 주 두 달 차에 마을 청소 활동에 참여했던 일이에요. 매달 첫째 주 일요일은 마을 공동 청소의 날이었는데 저도 빗자루를 들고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의아해하는 표정이었지만 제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 누군가 등을 두드려 주셨어요. 그때 처음으로 고마워요라는 말을 또렷이 들을 수 있었고 그 순간 뭔가 벽이 허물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본에 온 지 육 개월 정도 됐을 무렵 일본 생활에 조금씩 적응하기 시작했어요. 마을 카페 주인과는 이제 간단한 인사를 나눌 수 있게 됐고 근처 작은 슈퍼마켓 직원들도 저를 알아봐 주었습니다. 특히 마을 목욕탕 센토에 다니기 시작한 것이 큰 변화였어요. 처음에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옷을 벗는 게 부끄러웠는데 곧 익숙해졌습니다. 목욕탕에서 마을 남자들과 함께 몸을 담그고 있으면 묘한 동질감이 생겼어요. 특히 청력이 안 좋은 제게 뜨거운 물속에서의 대화는 오히려 더 잘 들렸어요. 물소리가 배경 소음을 덮어주거든요. 목욕탕에서 만난 노인 한 분이 한국에서 뭘 하셨어요? 라고 물었을 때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었어요 라고 답했더니 무척 존경한다는 눈빛을 보내주셨습니다. 일본에서 첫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었는데 갑자기 동네 이장님이 찾아오셨어요. 코리안 센세이 한국인 선생님을 위한 파티를 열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이장님의 진심 어린 권유에 응했습니다. 마을 공민관에 가보니 서른 명 정도의 주민들이 모여 있었어요. 손수 만든 요리들과 작은 선물까지. 정말 놀랐습니다. 그날 한 주민이 말했어요. 처음에는 외국인이 우리 마을에 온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선생님이 마을 청소에 참여하고 우리 문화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고 모두 마음이 열렸어요. 그날 밤 생애 처음으로 일본식 가라오케를 했는데 청력이 안 좋아 음정이 엉망이었지만 모두 즐겁게 웃어주셨어요. 이때 이제 여기가 내 새로운 집이구나라고 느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딸에게 전화해서 나 여기서 계속 살기로 했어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놀라더니 목소리에서 제 행복이 느껴진다며 아버지가 행복하시다면 그게 중요해요라고 말해줬어요. 그때 딸의 이해와 지지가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모릅니다. 일본에 온 지 여덟 달쯤 되었을 때 마을의 서른 대 청년이 저를 찾아왔어요. 그는 지역 수산물을 한국에 수출하는 사업을 준비 중이라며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했죠. 처음에는 내가 선생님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있었지만 평생 교사로 살아온 제게는 가르치는 일이 익숙했고 은퇴 후 교단을 떠난 것이 가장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특별한 교재가 없어서 제가 직접 초급 한국어 교안을 만들었어요. 일주일에 두 번, 두 시간씩 수업을 시작했고 수업료로 한 달에 이만 엔, 한국 돈으로 약 이십이만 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첫 수업 날 정말 설렜어요. 삼십 년 교직 생활의 경험을 살려 꼼꼼하게 준비했죠. 특히 한자 어원을 활용한 단어 학습법은 일본인 학생에게 효과적이었어요. 첫 학생과의 수업이 시작되고 약 두 달 후 그의 친구들도 함께 배우고 싶다며 찾아왔어요. 그러더니 인근 마을의 관광 가이드들도 한국인 관광객을 위해 기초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만에 학생이 열 명으로 늘었고 개인 레슨과 그룹 레슨을 병행하게 됐죠. 놀라운 건 저의 청력 문제가 오히려 장점이 된 거예요. 수업 중에 학생들이 크고 분명하게 말해야 했기 때문에 발음 교정에 효과적이었거든요. 또한 일본어에 완벽하지 않은 제가 한국어로 많이 설명하다 보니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한국어에 노출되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한국어 수업이 알려지면서 지역 관광청에서 연락이 왔어요. 관광 안내 책자와 웹사이트를 한국어로 번역해달라는 요청이었죠. 이전에 번역 경험은 없었지만 국어교사로서의 어휘력과 문장력을 믿고 도전했습니다. 처음에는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점차 속도가 붙었어요. 번역료로 페이지당 오천 엔, 약 오만 오천 원을 받았는데 월 사, 오만 엔의 추가 수입이 생겼습니다. 제가 번역한 안내 책자가 실제로 인쇄되어 나왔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예순다섯 살 넘어 새로운 직업을 가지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제가 번역한 책자를 들고 한국인 관광객이 길을 찾는 모습을 우연히 본 순간이었어요. 그때 내 번역이 실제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연금 칠십오만 원으로 시작한 일본 생활이 이제는 매달 한국어 수업과 번역 일로 칠십만 원 정도의 추가 수입이 생기면서 훨씬 여유로워졌어요. 경제적 여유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다시 선생님으로 불리는 자부심입니다. 일본에서는 코리안 센세이라고 불려요. 청력이 안 좋아 한국에서는 사회적으로 위축되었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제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어요. 매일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납니다. 창문을 열면 바다가 보이는데 계절마다 다른 풍경이 펼쳐져요.
봄에는 안개 속에 희미하게 보이는 바다, 여름에는 쨍쨍한 햇빛 아래 반짝이는 바다, 가을에는 석양에 물든 황금빛 바다, 겨울에는 차갑고 거친 파도. 매일 아침 이 풍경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아침은 간단하게 미소시루와 밥 그리고 직접 기른 채소로 차려 먹습니다. 오전에는 정원 가꾸기나 집 관리를 하고 오후에는 수업 준비나 번역 일을 해요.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저녁인데 마을 공동 목욕탕 센토에 가는 시간이에요. 목욕탕에서 마을 사람들과 대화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이 참 좋습니다. 집 뒤편에 작은 텃밭이 있는데 처음엔 잡초만 무성했어요. 옆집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텃밭을 일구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계절마다 다른 채소를 키워요. 봄에는 상추와 시금치, 여름에는 가지와 오이, 가을에는 고구마와 무. 직접 기른 채소로 식탁을 차리니 식비가 정말 많이 절약됩니다. 한 달 식비가 삼만 엔, 약 삼십삼만 원 이하로 유지돼요. 남는 채소는 이웃들과 나누는데 그러면 다른 분들도 자신이 기른 채소나 과일을 나눠주셔서 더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특히 옆집에서 주시는 감은 정말 맛있어요. 한국에서는 혼자 식사하는 게 외로웠는데 여기서는 혼자 먹어도 이웃들과의 작은 나눔을 통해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한국에서도 경도 고혈압이 있었는데 일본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혈압이 더 안정됐어요. 백사십오에서 구십이던 혈압이 백삼십오에서 팔십오로 내려갔어요. 규칙적인 생활과 스트레스 감소, 걷기 운동 때문인 것 같아요. 일본의 의료 시스템도 놀라웠습니다. 외국인이지만 지역 의료보험에 가입할 수 있었고 월 일만 오천 엔, 약 십육만 오천 원의 보험료로 의료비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받아요. 청력 검사를 받았을 때는 의사가 영어와 간단한 한국어로 설명해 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또한 마을 주치의가 정기적으로 방문 진료를 해주는 시스템도 있어요. 처음엔 의료 문제가 가장 걱정이었는데 오히려 더 나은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한국에서는 혼자 살면서 매일 라면이나 인스턴트 식품으로 끼니를 때울 때가 많았는데 여기서는 직접 기른 채소로 건강한 식사를 하니 위장 건강도 좋아졌어요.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의사는 스트레스 감소와 규칙적인 식사가 큰 도움이 됐다고 해요. 물론 한국 음식이 그리울 때도 있어요. 특히 김치와 된장찌개 같은 전통 음식이요. 다행히 근처 중소도시에 한국 식품점이 있어서 가끔 장을 보러 가요. 거기서 만난 한국 교포 부부와도 친해져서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함께 식사하며 한국어로 대화할 기회도 있습니다. 일본에 온 지 어느덧 오 년이 되어 가네요. 처음 육 개월만 살아보겠다던 계획이 이렇게 길어질 줄은 몰랐어요. 이제는 마을 행사에 자연스럽게 초대받고 지역 축제준비위원회에도 참여하고 있어요. 작년에는 마을 문화제에서 한국시 낭송회를 열었는데 스물 명이나 참석해 주셨어요. 윤동주와 김소월의 시를 일본어 번역과 함께 낭송했는데 모두들 진지하게 들어주셨어요. 청력이 좋지 않아 일본어 대화가 여전히 어렵지만 사람들이 저를 배려해주고 천천히 말해주는 덕분에 의사소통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청력 때문에 사회에서 점점 고립되었는데 이곳에서는 오히려 더 활발하게 소통하게 되었어요. 집 주소를 물으면 센토 옆 코리안 하우스라고 하면 다들 알 정도이니 이제 완전히 마을의 일원이 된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재작년 겨울 큰 눈이 내렸을 때였어요. 집 앞길이 눈으로 막혀 나갈 수 없었는데 아침 일찍 누군가 제 집 앞 눈을 치우고 있었어요. 옆집 할아버지와 다른 마을 주민 두 분이었죠. 제가 나가서 감사하다고 하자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당신은 이제 우리 마을 사람이니까요. 그 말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작년에는 한국에서 딸이 일주일 동안 놀러 왔어요. 처음에는 제 생활 환경을 보고 충격받은 듯 했지만 며칠 지내면서 이곳의 매력에 푹 빠졌어요. 아버지, 여기 정말 좋네요. 이렇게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에서 사실 수 있어 다행이에요 라고 말해줬죠. 딸이 돌아간 후에 에스엔에스로 제 일본 생활 사진을 올렸는지 한국에서 옛 제자들이 연락을 해왔어요. 선생님, 정말 멋진 선택을 하셨네요 라는 메시지를 받으니 더욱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미국에 있는 아들은 아직 바쁘다며 오지 못했지만 영상통화로 자주 연락합니다. 처음에는 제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던 아들도 이제는 아버지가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라고 말해요. 올해 여름에는 아들 가족이 일본을 방문할 계획이에요. 손자들에게 제 생활을 보여줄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설렙니다. 한국의 전통 명절인 설날과 추석을 혼자 보내는 것은 여전히 쓸쓸해요. 하지만 일본에도 나름의 명절이 있어서 그 시간을 함께 보내며 새로운 문화를 배우고 있어요. 특히 오봉 축제 때는 마을 전체가 축제 분위기라 외롭지 않아요. 한국에서는 혼자 티비만 보며 명절을 보냈는데 여기서는 마을 행사에 참여하며 사람들과 함께해요. 일본에 처음 왔을 때는 가장 기본적인 대화도 어려웠어요. 슈퍼마켓에서 물건 살 때도 긴장했고 병원 가는 것도 큰 도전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웬만한 일상 대화는 가능해요. 여전히 청력 문제 때문에 듣기가 힘들지만 말하기와 읽기는 많이 향상됐어요. 쓰기는 아직 부끄러울 정도지만요. 마을에는 저처럼 타지에서 온 사람들이 몇 명 더 있어요. 도쿄에서 온 젊은 부부, 북해도에서 온 노인, 그리고 저 말고도 대만에서 온 분도 계세요. 우리는 가끔 이주자 모임이란 걸 가져요. 서로 다른 배경에서 온 사람들이 이 작은 시골 마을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건 정말 특별한 경험입니다. 마을에서 특별한 존재가 된 것 같아요. 한국인 선생님으로서 저만의 역할이 생겼거든요. 한국어 수업과 번역 일외에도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작은 행사도 가끔 열어요. 한국 음식을 만들어 나누기도 하고 한국 영화 상영회도 했어요. 처음에는 오, 여섯 명만 오셨는데 이제는 스무 명 정도가 모입니다. 최근에는 김치 담그기 행사를 했는데 대성공이었어요. 물론 어려운 점도 있어요. 무엇보다 언어 장벽이 여전히 크고 문화적 차이에서 오는 오해도 가끔 있어요.
특히 힘든 건 한일 관계가 안 좋을 때예요. 정치적 긴장이 높아지면 마을에서도 미묘한 분위기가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항상 나는 정치인이 아니라 그저 여기서 살아가는 한 사람이라는 태도를 유지해요. 그러면 대부분의 주민들도 저를 개인으로 봐주십니다. 노년의 삶에 대한 생각도 많이 바뀌었어요. 한국에서는 노인이 되면 자식들 가까이에서 살거나 적어도 익숙한 환경에 머물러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나이 드는 것이 새로운 도전과 경험의 끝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어요. 예순다섯 살 이후의 삶이 오히려 더 풍요롭고 의미 있을 수 있다는 거요. 가끔 한국 친구들이 외롭지 않냐고 물어요. 솔직히 외로울 때도 있어요. 특히 밤에 잠이 안 올 때, 아플 때는 더욱 그래요. 하지만 한국에서의 외로움과는 달라요. 여기서의 외로움은 선택적이고 의미 있는 고독이에요. 제가 원할 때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고 혼자 있고 싶을 때는 조용히 책을 읽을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청력 문제로 사람들 속에 있어도 외로웠지만 여기서는 혼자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요.